스포가 있음. 주의하셈. 오늘은 무료 타이틀 업데이트에 관련된 정보와 다음 후속작이 나올지 추측해봅시다. 무료 타이틀 업데이트 제1탄에서 나온 몬스터 타마미츠니가 2연속으로 또 등장했습니다. 우드 투나랑 영역 다툼이 있으면 천안 타마미츠네 패턴을 사용합니다. 이건 좀 놀랍네요. 그리고 몬헌 와일즈 하위 퀘스트 최종 보스 백열용조 시야를 계속 잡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패턴은 거의 흑룡이랑 똑같고 2페이지는 홍룡 패턴을 쓰고 3페이지에서는 선조룡 패턴을 씁니다. 설마 흑룡 뜨나? 역전왕 내 다우가 나옵니다. 고룡종이 아닌 이젠 주인 몬스터도 역전왕을 붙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저분들이 보고 싶어했던 해룡종 라기아가 드디어 나옵니다. 너무 보고 싶어서 감격의 눈물이. 무료 타이틀 업데이트 제2탄에 나올 예정이며 추가로 역전왕 우드 투나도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여름이 빨리 나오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초가을 무료 타이틀 업데이트 제3탄에서는 천일용 셀레기오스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장비랑 열상 상태도 유출했으니 당연히 나오겠죠? 그리고 역전왕 누 이그드라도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2026년 겨울 무료 타이틀 업데이트 제네탄 크샬다오라 역전왕 진다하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용풍합 데이터도 나왔으니 크샬은 그렇다 치고 키린도 나오지. 무료 타이틀 업데이트 제5탄은 몬헌사 최종 보스 거극용 고그마지오스 역전왕 알슈베르도 데이터가 나왔고 중유 상태에 관련된 데이터까지 나왔고, 근데 이거는 나와야죠. 고그마지오스도. 그리고 마지막은 업데이트는 성책의 쉔가오렌 얘는 모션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이 새끼 족같은데 업데이트가 끝나고 몬헌 와일즈 대형 콘텐츠 작품이 나올까 말까 생각하는데 아무래도 2027년에 발매하지 않을까요? 만약 나온다면 무기 더 딥기랑 더 많은 퀘스트 좀. 몬헌 와일즈는 몬헌사의 연계작이면 몬헌 와일즈 후속작은 몬헌 덥키의 연계작일 가능성이 확실히 높습니다. 과연 안 나온 몬스터들도 나올지. 해룡종, 염과룡 아그나코트르, 잠구룡 하플보카, 사룡종 교사룡 가라라아자라, 수룡종, 공폭룡 이블조, 참룡 디노발드, 기룡종, 디아블로스, 모노블로스, 라이젝스, 레이기에나, 바젤기우스, 양서종, 테츠카브라, 자보아자길, 그리고 흑식용 혼돈의 신음하는 고어마가라, 천회룡 샤가르마가라, 천혜룡 발파로크, 멸질용 네르기간테, 사왕용 다라 아마둘라, 아수종 거수 가무토, 아룡종 참조룡 오도가론, 멸랑용 진호우거, 빅랑용 누나가론까지. 이 정도면 소원이 없긴 한데 너무 욕망의 항아리 그 자체다. 오늘은 여기까지. 모두 히토카리 이코제.